자, 오늘은 네팔컵 64강 Fusion 한국 대 더 디스토리어 어디냐? 인도의 경기입니다. 인도 첫 번째 공격 슈퍼볼로 조합이고요. 4시 쪽에 워든, 독마뱀, 힐러, 벌룬 차례대로 넣어줍니다. 투석기 잡고 홀 반대로 갈 것 같습니다. 지금 점프가 두 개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자이 몸빵 돼가지고 12시 쪽에 화염투석기 들어갔네요. 화염투석기. 대공포까지 잘라줄 것 같고, 그렇다면은 점프를 깔아서 모놀리스 방 넘어가서 홀까지 가겠다는 건데, 모놀리스 양옆에 벽이 한 칸씩 열려 있습니다. 여기 열려있기 때문에 여기다 점프를 깔 것 같지는 않고, 여기 들어와서 여기다가 점프 하나, 점프 둘 요렇게 깔아주지 않을까. 아니면 뭐 여기 점프 하나, 여기 점프 둘 되는데 어차피 여기 벽이 막혀 있어서 의미가 없지. 자, 이제 퀸 넣고 워힐 다 하고 해골 마법 하나 어그로 끌고 갑니다. 슈퍼볼로 얼굴 몸빵, 일렉트로 타이탄과 바바킹은 그 옆쪽에 넣어줍니다. 안으로 들어가겠네. 자, 점프 역시나 깔아주고, 이거 각 잘 봤는데, 근데 홀 쪽에 분노마법타워랑 이제 여기 독마법타워가 있어가지고 저 두 개가 좀 일을 해줘야 되는데, 아, 이걸 지금 잘 들어왔어. 힐러라도 좀 빨리 녹던가 해야 되는데 일단 진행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벽을 그냥 쳐가지고 나가고 점프를 바깥쪽에 이제 안쪽에 하나 더 깔아가지고 갑니다. 로챔으로 투석기 정리하라고 하고요. 자, 분노 깔고 투명까지 깔아서 뭐 홀은 잡겠죠, 당연히. 근데 힐러가 제대로 지금 안 붙고 있어. 좀 살짝 살짝 밀리면서 좀 죽었는데 병력들이 얼려가지고 일단 바바킹하고 홀은 잡아내줄 것 같습니다. 화투가 투석기 잡아줬고 예티랑 일타가 나왔고, 이거 잘하면 막을 수도 있겠는데 일단 홀독 때문에 퀸 스킬을 써도 아처들 다 죽을 거란 말이죠. 퀸도 녹을 대폭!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그리고 워든 꼬챙이가 로챔 타겟팅! 그렇지, 타겟팅했어. 그리고 해골 트랩도 나왔기 때문에 어그로 오지게 끌립니다. 이거는 로챔 죽지 무조건. 막았다 막았다. 오, 초반에 뭔가 약간 슈퍼볼로가 들어올 때만 해도 되게 진행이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잘 막아낸 것 같습니다. 좋네요. 근데 퍼센트는 높네. 1타도 일단은 죽어라, 그만해라. 죽었고, 헤드헌터 대포한테 죽고, 법사랑 바바리안이 정제소랑 저장고 두 개까지 다 잡을 수도 있겠다. 법사가 있어가지고.
근데 어디서 해골 소리 나는데? 아, 불쌍한 해골들. 초반에 해골 마법 어그로로 들어간 해골들인데 아직까지도 요 안에 갇혀서 벽을 치고 있는, 약간 우리네 인생이 아닌가. <laughs> 우리네 삶과 비슷하지 않나. <laughs> 막 이래. <laughs> 자, 91% 이별로 마무리됐습니다. 퓨전 첫 번째 공격, 슈아 복제 슈바 조합. Ballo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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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선 Warden. 바로 무적 써서 방출기 안 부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장인의 집 위에 떨어지면은 좋은 거 아니야? 자, 장인의 집 위에 떨어졌고요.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자, 이제 분노도 깔고 복제도 써가지고 얼굴 저쪽으로 보내버리고 홀하고 임페를 잡아야 돼. 홀하고 임페. 센터 쪽 다 잡아야 돼. 뭐, 자, 모놀리스 날라갔고, 오, 분노 마법타워 날라갔어. 클랜성 잡으면서 날라간 것 같고, 야, 홀 잡으면서 또 분노 마법타워 날라갔고요. 그리고 임페 두 개도 날라갔습니다. 자, 일단 이거면은 많이 잡은 거 아니야? 뭐 다 잡았는데? 일단 투석기 두 개랑 뭐 좀 남아있긴 한데 로챔 체력도 많이 깎았고, 일단 슈퍼 바바리안 넣어가지고 얼골 정리 들어갑니다. 근데 슈퍼 바바만으로는 안 되겠는데? 좀 더 넣어야 되겠다. 뚜까 패고 있죠 지금? 얼골하고 싸우고 있어요. 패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얼골과 슈바. 아! 얼려졌어. 자, 골렘 몸빵 아처킹 바바킹 준식이 한 마리까지 일렉트로 타이탄까지 넣어서 갑니다. 자, 얼굴은 이제 슈바가 다 잡아줄 것 같고요. 원래 1타가 만약에 이게 라바가 나왔다 그러면은 1타가 라바를 잡아줬을 텐데 얼굴이 나오다 보니까 슈퍼 바바리안을 그냥 좀 써주고 정리해주고 1타를 영파트에 붙여주는 요게 더 좋지. 나중에 해골 트랩이 나오면은 1타가 또 녹여줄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자, 퀸이 석궁을 긁으면서 가야 되는데 그냥 지나가니까 로챔을 넣어주네. 그럼 로챔은 밑으로 내려가겠다. 투석기 6시 쪽으로 갈 것 같고, 월브 넣어서 벽 뚫어서 바바킹 퀸 잡으러 갑니다. 좋아요. 헤드헌터까지 들어갔고요. 그리고 바깥쪽에도 슈바를 넣어주고 방타를 끊어주고 있습니다. 로챔이 투석기는 잡아줬고, 자, 월브 또 넣어서 바깥쪽으로 빼줍니다. 오, 좋다 좋다. 그리고 월브 하나 더 있는데, 하나 더 있는 거는 뭐 이제 안 써도 되긴 하겠다. 나중에 몸빵 유닛으로 쓰면 될 것 같고. 자, 퀸도 바깥쪽으로 이제 빠져나가요. 로챔이 석궁 라인하고 내전탑 라인을 좀 더 잡아주겠다. 스킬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여기 바바리안을 넣어서 정제소 자르러 가고. 자, 여기서 이제 로챔이, 바바킹한테 걸려서 죽는 거는 좀 아쉽네요. 임페 못 잡고. 근데 디기가 살아가지고 영웅 쪽으로 간다.
자, 이제 나머지 슈바도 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아처타운은 잘랐고. 자. 아, 이거 슈바 너무 빨리 들어갔나? 좀 이따 넣어야 됐나? 자, wolf 넣어서 마타 체력 좀 깎았고, 피닉스가 임페를 잡아줬고, 여기서 이제 퀸 스킬 써서 퀸 스킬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이 없거든요? 아, 근데 저장고 밑에 두 개나 있어. 아, 저장고가 두 개나 있네요. 이거 참! 두 개나 봤는데. 아, 시간이 안 되네. 98% 이별로 마무리됩니다. 인도의 두 번째 공격 슈퍼볼로 조합입니다. 3시 쪽에 바바리안 체크 화투 들어갔고요. 뭐 대공포 라인까지는 잡아줄 것 같고, 워든 힐러 안 넣었나? 워힐도 같이 해야 되는데 안 하네. 자, 그리고 지금 wolf가 벽을 뚫어줬네요. 바바리안으로 체크하고 넣어준 거 봐봐. 잠깐만, 퀸힐로 가는 건가? 자, 벌룬을 넣어서 대포를 자르더니 퀸힐로 갑니다. 헤드헌터도 넣어가지고 분노받아서 바바킹 빠르게 정리하고요. 워힐이 아니고 퀸힐이네. 그러면 이거 설마 이거 뭐 퀸힐로 홀 잡고 홀 쪽으로 슈퍼벌룬 넣겠다는 건가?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응? <laughs> 자, 저장고 두 개 잡고 안으로 들어가 줄 거예요. 어디서 본 건 있네. 자, 퀸 쪽에 분노. 근데 퀸 스킬 빠져라! 아, 저게 안 빠지네. 자, 홀 열렸다. 빠지겠다, 빠지겠다, 빠지겠다. 홀 스킬 빠진다, 빠진다. 아이스 늦어. 좋았어, 좋았어. 자, 대폭 나면서 아처 다 죽어버렸고, 이제 홀 쪽으로 슈바란다. 슈퍼 벌루를 넣어줄 텐데, 이쪽으로 다 빠져라. 아! 정리됐네? 아, 정리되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슈퍼볼로. 자, 슈퍼볼로가 다른 쪽으로 빠지면 좋겠는데, 클랜성 유닛이 나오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가 줄 것 같긴 합니다. 자, 이제 분노 깔고, 여기서 퀸이 죽어야 돼. 힐러가 힐러 이제 붙었다, 또. 아, 퀸이 죽어주는 게 좋은데. 자, 화투에서는 예티가 나왔고, 분노 깔아서 센터 쪽으로 파고듭니다. 여기서 이제 무적 들어갔죠? 자, 바바킹은 아처퀸한테 걸려 죽었고, 로챔을 넣어서 로챔하고 투석기 정리하러 갑니다. 자, 빨콩 나온다, 빨콩. 힐러 다 녹아야 돼. 근데 빨콩이 더 이상 안 나온다. 아, 저 퀸놈이 죽어야 되는데. 퀸이 안 죽네. 자, 해골 마법 하나 써가지고 모놀리스 어그로 끌고요. 야, 벽 치고 나오면 모놀리스 정리 가능하네. 아, 퀸아, 모놀리스 걸려! 모놀리스! 퀸 때려, 퀸! 아, 얼렸어, 씨. 아! 모놀리스 잡혔다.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로챔 스킬이 있는데, 일단 슈퍼벌룬은 1타랑 느리기 때문에 상관은 없을 것 같아. 그렇게 크게. 여기서 퀸이 죽어야 돼. 로챔 스킬도 빠졌고, 근데 이거 뒤쪽에 투석기 있어가지고 로챔 절대 이거 못 살아. 그리고 대폭 나오면서 퀸 체력 깎였고, 대폭 하나 더! 안 나오네. 자, 꼼콩의 넬르미는 죽었고요. 완판은 안 될 것 같다. 퀸 죽었다. 퀸 죽었고, 해골 트랩도 나오기 때문에 안 된다. 이건 안 돼, 안 돼. 안 되지? 되는 거 아니지? 자, 아처퀸 잡으면서 뒤쪽에 있는 아처퀸 돗자리를 잡아냈고, 월브 넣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는데 퀸이 일렉트로 타이탄, 아, 못 잡았네. 근데 시간이 없어. 위에 또 금강 있네. 금강 있네. <laughs> 몰랐네. <laughs> 병력 다 죽어가지고 시간도 없고 96% 이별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벌룬으로 대포를 자르고요. 6시 쪽에 아처퀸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바바킹도 바로 넣어주네요. 월브로 투석 기방을 뚫어서 바바킹으로 잡겠다는 생각 좋아요. 벌룬으로 납작아차 타 못 잘랐어. 저거 잘라야 되는데. 자, 넬름이도 못 잘랐어. 저 장군을. 아, 이러면은 일단 벽이 크게 열렸기 때문에 퀸이 홀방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긴 해. 그리고 3시 쪽에도 벌룬 화투 들어갔고 벌룬 한 개 더 넣어서 아처 타워는 잘라줬습니다. 바바킹은 투석기 잡아줬고 클랜성 유닛도 다 끄집어냈어. 홀 열리기 전에 얼굴이 퀸한테 가가지고 퀸이 다 잡아주고 홀을 잡아야 돼. 그게 좋아. 자, 꽁콩이 힐러 한 마리 죽었고요. 야, 얼굴 빨리 와. 얼굴 온다, 얼굴 온다. 얼굴 먼저 만나겠다, 퀸이. 다행히. 이러면 이제 얼굴 잡고 난 뒤에 홀을 때리는 게 좋습니다. 좋아요. 자, 화염 투척기는 지금 예티 한 마리 뽑아왔기 때문에 예티를 여기 대포 쪽에 나중에 넣어주면 요 박격포가 예티 때릴 거란 말이죠. 그때 화투가 박격포를 잡아주면 되고요. 이제 퀸은 얼굴 다 잡고 홀을 잡아주면 됩니다. 나중에 뭐 투명이라든가 모놀리스로, 아이스로, 모놀리스로 얼려준다거나 해줘야 돼요. 예티 들어갔죠? 근데 잠깐만, 예티 잠깐만! 아! 투석기가 먼저 맞는다. 아, 그리고 퀸! 자, 퀸! 살았다, 살았다. 자, 분노 깔아서 겨우 살았고, 이제 슈퍼호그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화투가 너무 빨리 터졌다. 여기서 이제 무적을 써줘야 될 것 같네요. 무적 썼고, 분노 마법타 발동됐고, 일단 퀸은 살아났습니다. 퀸은 이제 분노 안 써도 되지 않을까? 슈미가 도와주기 때문에 슈 쪽에 분노를 쓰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했는데, 일단 분노 마법사 정리하고 멀티 얼려서 일단은 로챔 잡았고, 그래도 뭐 퀸이 나중에 이제 투석기를 만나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분노 깔아서 일단 살려주는 건 좋은 것 같다. 그리고 로챔 스킬이 있기 때문에 더 정리 가능하고 지금 슈퍼호그 짜갈라졌지만 반으로 라이더들이 바깥쪽에서 정리해주고 있고, 오, 로챔 스킬 써서 투석기 날라갔습니다. 이거 완파다, 완파다. <laughs> 좋았네, 좋네, 좋네. 자, 이렇게 되면은 퓨전이 이제 완파 개수 한 개 차이, 별 한 개 차이로 앞서 나가게 됩니다. 퀸 벽 쳐도 상관없어. 무조건 완파다, 이거. 좋다, 좋다. 뭐야, 위에서 왔어요. 완파입니다. 오타야, 뭐야. 인도 세 번째 공격 퀸힐 슈호 조합. 자, 벌룬을 일단 한시 쪽에 넣어서 비행선을 넣어서 투석기 정리하러 갑니다. 그리고 퀸 바로 투입해줬네요. 이 닉네임이 데드샷인데 니값 했으면 좋겠다, 니값. 자, 예티가 투석기 잡았고 대포는 대포까지 잡아주겠다. 자, 대포까지 잡아주고요. 근데 클랜성이 덜 나왔어. 클랜성이 다 나와주는 게 오히려 좋은데 안 나와서 좋아. 그리고 퀸이 지금 아처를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상대하다 보니까 시간도 가고 분노도 생각보다 빨리 빠졌어, 이거. 그쵸? 일단 좋다. 아처 들어가는 소리 났는데. 아처가 지금 6시에 들어가서 집합소랑 정제소를 잘라주고 있고요. 아처 퀸은 이제 바바킹을 맞이하러 가네요. 도둑고블린으로 저장고 끊어주고. 도둑고블린 8레벨 뭐야? 킹 받네. 자, 분노 이제 하나 더 깔아주면서 헤드헌터를 넣어줄 건데 헤드헌터가 분노를 안 받았으면 좋겠는데. 자, 이제 바바킹도 넣어주고요. 헤드헌터가 분노 안 받는다. 그래도 뭐 퀸이 분노 받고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정리해줬고 점프를 깔아줍니다. 호호, 점프를 저기다가 깔아? 홀방어로 넘어가겠다는 거고요. 바바킹도 살짝 폴짝폴짝 뛰어가서 넘어갑니다, 자꾸. 자, 이제 홀 타겟팅 했는데 클랜성 나온다. 아, 근데 클랜성이 덜 나왔다. 왜 다 나오다 마냐. 자, 퀸 투명으로 가려줬는데 아처 어그로 끌려라. 안 끌리네. 자, 홀을 잡고 얼굴을 만나네요. 이러면 이제 한시 방향으로 호그 들어가지 않을까? 자, 퀸 쪽에 분노도 깔아주고 역시나 한시 방향으로 슈퍼 호그라이더 들어갑니다. 호그라이더는 사이드 쪽에 있는 방타에 넣어주고요. 해골 마법 써서 모놀리스 어그로 끌어주고 헤드헌터 한 마리 넣어서 로챔을 잡으러 가는데 죽어! 무적 못 받았고. 자, 그리고 힐러가 녹고 있어. 힐러 다 녹았고 아이스 늦었죠. 말 그대로 dead shot, dead shot. Healer가 dead shot이야, dead shot. Dead shot을 맞고 죽었어. 자, 근데 퀸 스킬이 있구나. 자, 이제 마법은 없어. 분노 마법타 무섭지? 엄청 무섭지? 투석기한테 맞아봐봐봐. 자, 퀸 스킬 일단 써가지고 분노 마법타워를 잡아주는데 이미 발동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의미 없고. 자, 투석기는 못 때리거든? 로챔 스킬 없어. 야, 투석기야! 뭐 로챔이든 퀸이든 좀 잡아봐봐라. 로챔 죽었다. 야! 자, 이거 투석기를 못 때려. 지금 호그가 한 마리밖에 없어서 벽을 넘어갈 수 있는 유닛이 없어. 그리고 퀸도 못 때려. 지금 헤드헌터가 여기 로챔이 정리 안 돼가지고. <laughs> 헤드헌터 죽었고, 투석기가 정리됐나 하더라도 여기 분노 마법타워가 있지롱. 1초 땡! 98% 이별로 막아냈습니다. 자, 퓨전 세 번째 공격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투해박을 써가지고 모놀리스랑 클랜성을 잡고 있습니다. 아, 모놀리스 날라갔고 장인의 집도 하나 더 잡았고, 오, 클랜성까지 잡아줬고 너무 좋은데? 그리고 분노 마법타워까지 미리 발동됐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이제 벌룬으로 아처타워 끊고 통발이네, 통발. 근데 홀 반대로 일단 안 갑니다. 바바킹을 넣어서 헤드헌터와 함께 바바킹을 잡고, 로챔을 잡고 퀸과 골렘이 들어갑니다. 홀 잡으러 가네요. 월부 병 열어주고. 근데 잠깐만, 퀸 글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퀸 놀러 글로 가면 안 되잖아. 아, 아이, 큰일났다. 아, 퀸을 좀 더 3시 쪽으로 꺾어 넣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안으로 들어와 버렸네. 자, 돌풍선을 넣어주고요. 돌풍선으로 멀티임페를 잡겠다고 저쪽으로 투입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돌풍선이 오른쪽으로 갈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헐. 이러면 임페도 일단 로챔까지 들어갔고, 그럼 헤드헌터도 좀 넣어줘야 돼. 헤드헌터. 그쵸, 헤드헌터 넣어주고 예리마이트가 임페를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바바킹 스킬 써가지고 6시 쪽으로 내려가고, 야 퀸아 제발 거기서 벽 쳐가지고 어떻게 좀 들어가 봐봐봐. 벽 친다, 벽 친다. 이 석궁 한번 얼려야 되는 거 아닌가? 자, 투명으로 가려주고요. 오, 자, 이러면 홀 잡을 수도 있겠다. 근데 석궁이, 아, 투명 한 번 더 가려주고요. 자, 이제 괜찮을 것 같다. 이제 그냥 퀸 스킬 써도 홀 잡을 수 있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홀 타겟팅 했고 분노 마법타워까지 좀 잡아주라 퀸아. 자, 석궁 한번 올려주고 분노 마법타워까지 때리고 있습니다. 잡아줬고, 자, 이제 라벌 돌려야 되는데 투명을 2개 썼고 아이스 2개, 신속 2개 있는데 여기서 이제 무적을 안 쓰고 일단 얼려서, 오, 헤드헌터가 퀸을 못 잡은 것 같은데 벌룬이 대포를 잡으면서 퀸을 잡아준 것 같아. 여기서 무적, 아, 근데 벌룬이 너무 없다. 아, 벌룬 개체수가 너무 없습니다. 여기 지금 멀티임페 둘 다 정리해야 되는데, 무적도 지금, 이게 지금 벌룬이 너무 없는 상황이었던 나머지 무적을 쓸 그게 없었어. 근데 그때라도 무적을 썼으면은 벌룬이 좀 더 살았을 텐데 너무 없어서 당황하신 것 같다. 자, 이렇게 되면 일단 완판은 안 나왔지만 퍼센트는 그래도 준수합니다. 85% 이별로 마무리됩니다. 인도 네 번째 공격 드드라 조합인데 복제랑 투명이 많습니다. 그럼 뭐 슈아 복제일 수도 있고 슈미 복제일 수도 있는데 투명이 6개면은 이건 슈아 아니야? 슈미 하면은 보통 투명 한 4개밖에 안 가지고 하는데 3개나. 근데 뭐 나중에 로챔을 가려주는데 사용을 해도 되는 거고 투명은. 일단 넬름이를 살짝 정리하고 드래곤 한 마리가 12시 쪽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래곤 11시 방향으로 다 넣어요. 방출기 안 부는 방향으로 비행선을 잡아 엮였다는 건데 잡아 엮고 있습니다. 검콩에 일단은 드래곤 라이더 한 방 맞았어. 게이드. 여기서 이제 무적을 써주고요. 자, 멀티 위에 떨어졌는데 슈미가 안 보여. 지금 슈아인가봐. 자, 슈아가 나오고 있는데 드래곤이 지금 슈아를 따라가고 있어. 얼굴 따라가라. 얼굴 따라가라! 아, 슈아는 안 따라갔네. 한 마리만 따라가가지고 일단은 슈아가 한 마리는 죽었는데, 근데 지금 이거 홀하고 이제 클랜성 라인 정리됐는데 지금 드래곤이 생각보다 한 개 없이 죽어버렸어. 원래 드래곤은 여기 독수리 타워 쪽으로 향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지금 뭐 독수리 타워 계속 공격할 거고, 아무리 지금 이게 지금 바바킹 아처퀸 로챔이 투입이 방금 됐고 스킬이 다 남아있다지만 요 모놀리스랑 독수리 타워를 어떻게 잡으려고. 마법도 없는데 이거는 망했다. 이건 이제 퍼센트가 얼마나 나올지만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편안하게, 마음 편안하게. <laughs> 이건 망했어. 자, 로챔을 넣어서 모놀리스 바로 타겟팅 했는데 응, 해골 트랩 나왔쥬? 모놀리스 못 잡쥬? 디기 바로 죽쥬? 로챔 스킬 쓰자마자 바로 죽쥬? 뚝배기 깨지고 로챔 버려졌고요. 바바킹은 스킬이 빠졌고 아처퀸이 이제 멀티를 못 잡아. 저기서 이제 스킬 쓰면 아처들 다 녹아버리고 투석기한테 맞고 죽으면 돼. 해골 트랩까지 나오는구만. 아주 바람직하구만. 해골들이 퀸 잡겠다. 퀸 체력이 얼마 없어. 펑! 죽었다. 7땡으로 마무리됩니다. 7땡. 자, Fusion 네 번째 공격 1타 슈볼 조합이고요. 3시 쪽에서 동마뱀 데리고 워일 시작. 11시 쪽에 대포에 넬름이 넬름넬름.
침을 발사하고 있어. 침 덩어리를 지금 떨구고 있지. 정리 두 개 잘해줬어. 이건 뭐 홀 반대로 가겠다는 거죠. 통나무 발사기가 선택돼 있고요. 대공포하고 펫하우스, 그다음 이 저장고까지 잡아주면 완벽하긴 한데 모놀리스가 좀 무섭단 말이지. 그래도 공격은 할 수 있네. 동마뱀 미안하다 죽었고. 그럼 해골 마법 써주고 가는 게 좋지 않나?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배치 같은데? 설마 이거 아까 인도가 퓨전한테 공격 들어온 배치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똑같은 거 같은데? 자, 해골 마법 써주고. 야! 야, 워든 일로와! 자, 1타 넣어주고 바바킹 사이드에 넣어줘가지고 바깥쪽 정리하고 통발 굴려줍니다. 자, 벌룬도 넣어주고 점프 깔아줘요. 점프는 하나만 있어도 되는데 슈퍼볼러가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안으로 들어갔어. 오, 들어갔다, 들어갔다. 잘 들어갔다. 여기서 이제 무적 쓸 준비를 해야 됩니다. 분노 마법타 발동. 자, 아직은 아니야, 아직은 아니야. 자, 홀방은 열릴 것 같아. 자, 분노 깔고 무적! 아, 슈퍼볼러 다 녹아요! 아, 좀 더 빨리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방금 앞에 있는 한 마리 녹아버렸어, 그냥. 자, 통발에서 일렉트로 타이탄이 또 나온 것 같은데 투명으로 가려서 홀 잡고, 바바킹이 투석기 라인 정리했고, 자, 이제 자이 몸빵 로얄 챔피언으로 투석기 정리하러 갑니다. 근데 힐러가 투석기한테 공격당하니까 한번 얼려주고, 아, 힐러 죽으면 안 되는데. 자, 분노 깔아줬는데 힐러가 다 녹아버렸다. 잠깐만, 이거 똑같은 배치에 똑같이 들어가서 똑같이 완파가 안 되는 건가? 이거 똑같이 공격 들어왔거든요. 물론 통발 굴리는 건 좀 달라. 근데 아처퀸이 살았어. 살아서 워든고 살아서 워든 석상을 정리해줬어. 이거는 얘기가 달라지지. 왜냐하면 지금 분노가 하나 있거든. 로챔 스킬은 없어도. 자, 넬름이로 넬름 넬름. 자, 분노 깔아서 아처타워랑 대포 잘라주고, 그리고 디기가 살아있어가지고 이제 퀸이 안 죽을 거야. 디기가 마비를 시켜줄 거거든. <laughs> 그러면은 퀸은 아래쪽에 있는 거 남은 장건물 정리해주고, 로챔이 아처타워만 정리하면 저 마법사 타워는 안 아프거든요. 저건 뭐 유닛들이 겹쳐있을 때는 아픈 방타지 이거는 방타도 아니야. 자, 이렇게 나누어지면서 역할 분담을 잘하면서 시간 내에 10초 남았는데 완판은 되겠네요. 금강 미니언이 잡아줬고 금강 하나 더 정리하고 정제수 정리하면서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퀸일 슈호 조합. 자, 아처를 일단은 하하하 좀 넣어주고 9시도 들어갔고 3시도 들어갔고 비행선으로 멀티방 정리하러 갑니다. 자, 검콩 맞았지만 안에 떨어졌네요. 예티가 임페 잡아줬고요. 분노마법타도 잡았고 독수리 타워까지 잡았어. 완전 개이득이네.
어허, 완전 개이득 받네요. 레오 X. 이 X 같은 놈. <laughs> 자, 아처 잡고, 슈퍼 울브가 4개 있습니다. 뭐 계속 뚫어 제껴가지고 안으로 들어가겠다는 느낌. 자, 벌룬 검콩 체크해주고. 예, 재진이가 저보다 동생이니까 제가 재진이라고 하죠. 저보다 형인데 재진이라고 하면 그건 양아치 아닙니까? 싸가지가 바가지지. <laughs> 자, 월브 넣어서 벽 뚫어주고요. 자, 워든 석상 잡고 클랜성 유닛 나옵니다. 얼굴 잡고 난 뒤에 투석 기방도 뚫어주고 그 뒤에 있는 장인의 집 벽도 열어가지고 멀티까지 잡겠다는 생각이야. 근데 그 뒤부터는 좀 아플걸? 모놀리스 때문에. 자, 얼굴 다 잡아냈고. 아, 얼굴이야. 힐러까지 얼려줬으면은 레전드인데 아쉽네. 근데 퀸 이거 분노 늦었다. 이거 스킬 무조건 빠집니다. 이거. 응, 빠졌죠? 바보 같은 놈. <laughs> 자, 이제 분노 또 깔아주고 월브 또 넣어줄 거예요. 투석기병 열어주러 갑니다. 그럼 바바킹이 9시로 들어가야지. 어? 에? 로챔이 들어간다고? 왜? 자, 월브 역시나 장인의 집도 벽도 열려가고요. 여기서 또 클랜성 벽도 열어주겠다는 건가? 근데 한 개가 더 뚫릴라나? 여기 뚫어주러 가지 않을까? 요 저장고 쪽? 여기는 안 뚫어줄걸? 자, 그리고 이제 슈호, 그리고 바바킹이 6시에 들어갔네요. 홀 얼려가지고 뭐야 이거 슈호로 홀 잡는 거야? 이 무모한 자식. 자, 모놀리스가 로챔을 때리니까 일단 투명으로 가려주고 무적 써서 분노 깔아서 홀 잡고 투석기 쪽으로 갑니다. 바바킹은 스킬 써서 멀티임페랑 바바킹을 잡으러 가고, 모놀리스에 걸린 퀸은 아이스가 늦어서 죽어버렸고. <laughs> 자, 그리고 자이언트 몸빵 시켜서 호그라이더 넣어주고요. 근데 퀸이 죽어도 지금 힐러가 살아가지고. 근데 3시에 있는 투석 기반까지는 정리를 못할 것 같아. 모놀리스가 안 깨져서. 워든 죽었고 바바킹도 죽을 거야. 그냥 꺼버렸어. 83% 이별로 마무리됩니다. 자, 번개지진 써가지고 석궁하고 임페 잡아줬고 슈퍼벌룬으로 대공포를 끊어줍니다. 그리고 바바킹 넣어주고 벌룬도 넣어줘요. 독수리 타방으로 바바킹 들어가겠구만. 그러면은 이건 통발로 굴려서 잡겠다기보다는 통발은 체력이 깎이는 반면에 그 통나무를 굴리면서 미리미리 데미지를 줄 수 있고, 전차는 체력이 안 깎이는 대신에 바로 앞에 있는 건물이나 벽에게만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전혀 다른 시즈 머신인데, 자, 골렘 몸빵 대고 퀸 넣어줍니다. 그리고 전차로 가요. 그리고 바바킹 스킬 써서 독수리 타워 라인 정리하고요. 그리고 넬름이로 넬름넬름 법사로 법사 법사 9시쪽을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슈퍼 벌룬하고 슈퍼 미니언이 나왔는데 독마법 가지고 왔기 때문에 정리 가능하고, 자, 전차가 벽을 뚫고 여기서 이제 석궁을 때리고 있죠. 여기서 이제 터져도 상관없어. 그냥 터트려도 돼. 근데 어차피 전차가 임페를 때릴 것 같기 때문에 그냥 두면 됩니다. 나오는 병력으로다가 정리하면 되고, 그리고 퀸이 투석기를 여기서 공격할 수 있네. 이거는 배치의 오류야. 배치의 오류. 한 칸 들어가면 안 돼. 이거 벽. 한 칸 나가야 돼, 벽. 이거는 미스 같다. 이건 벽을 좀 수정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 저 바깥쪽에서 저렇게 투석기를 공격할 수 있다는 거는 별로야, 별로. 근데 로챔을 넣었는데 로챔이 로챔한테 타겟팅 돼가지고 스킬을 쓰자마자 거의 죽은 목숨인데 이거? 잠깐만, 이거는 별로 좋지 않아. 근데 이제 모놀리스를 마비시켜서 로챔이 잡아주긴 잡아줄 거야, 모놀리스는. 자, 이제 홀을 한번 올려야 되겠죠? 올리고 분노마법타워 발동 안되게 만들고, 자, 잠깐만, 분노 깔고, 자, 무적 띵 써서 홀을 잡으러 갑니다. 그리고 라벌 조금 더 남긴 했는데 벌룬이 5개밖에 없거든? 자, 라바 넣어주고 벌룬 들어갑니다. 헤드헌터 2마리가 있긴 한데 자이언트 몸빵 시켜주는데 헤드헌터 지금 들어가야 돼. 자이언트가 죽기 전에 헤드헌터가 퀸을 잡아야 되는데, 자, 퀸을 잡겠다. 자, 퀸 잡았고, 자, 근데 여기 아처퀸 죽어버렸어. 안되네. 로챔이 너무 한게 없네. 이게 헤드헌터를 좀 빨리 넣는다거나 했어야 되는데, 로챔이 로챔한테 걸리는 바람에 다 좋았는데 로챔이 한 게 없어서 이별을 됐네, 배. 이 로챔이 해줄 방타만 좀 남아있는 거 봐봐. 자, 근데 뭐 어차피 1별 이상만 하면 승리 가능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2별 90%가 넘었죠? 이제 제가 클랜전 가서 공격 완파만 하면은 딱 방송 좋게 마무리하면 되겠구만. 아까 완파 못했기 때문에 이번에 완파해야 돼. 자, 이거는 정리 못하겠다. 자, 퓨전 마지막 공격 92% 이별로 마무리가 됐지만, 완파를 못했지만 12대 10으로 네팔컵 64강 승리 가져가면서 32강 진출 확정 짓습니다. 좋습니다.